주말인 거 딱 알았어? <laughs> 거기부터 달려갔어. 응? 그 기억했어. 응? <laughs> 오. <laughs> 크림이 거기서 뭐해? 크림이 거기서 뭐해? 그만 들어와. 언니 졸려. <laughs> 슈, 크림이 좀 말려봐. 응? 크림이 좀 말려봐. 응? <laughs> 크림이 왜? 크림이 왜? 크림이 <laughs> 일로와. 아이고. 응? 어이구, 살에 들렸노? 크림이 살에 들렸다? 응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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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바. 어이구, 구바. 크림이, <laughs> 우리 크림이 <laughs> 버티기 시작했어? 응? 언니 빨리 나와. <laughs> 고구마 구울까? 응? 크림이 고구마 구울까? 우리 시도 주섬주섬 나와. <laughs> 크림이 주말인 거 딱 알았어? 주말인 거 딱 알았어. 응? 그래서 불 피워달라 그랬어? <laughs> 어떻게 알고 왔어? 아이고.
뜨끈뜨끈하다. 우와. 우와.
우와.
크림이 왜? <laughs> 크림이 왜? 응? 어? 우리 크림이 왜냥 바빠? <laughs> 오구, 우와. <laughs> 아니, 열어줘. 어이구구구구. <laughs> 가보자. 아이고, 루시 왔어?
뜨거운 국물에 배인 청년들의 진심과 정성을 어르신들도 알아주시겠죠.
<laughs> 우리 아가들. 우리 아가들, 내일 아침에 맛있는 거 줄게.
아침 처음 온 거 아니었지? 거기 사는 사람처럼 굴 테니까 걱정 말아요.
저 잘
우리 크림이 잘 잤어? 어? 일요일인데 좀만 더 자자. 응. 좀만, 아이고. <laughs> 그만 잘 거야? 크림이, 그만 잘 거야? 우와. <laughs> 언니가 안 일어나? 언니가 안 일어나? 언니가 안 일어나? 응, 알았어. 그만 잘게. 응. 아이고, 우리 슈. 아이고, 우리 슈도 일어났어. 이불은 엉망됐네. 아이고, 우리 슈. 아이고. 응? 오야. 언니 그만 자. 언니 그만 자. 알았어. 아이고, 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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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. 가자, 가자. 응, 가자. 응, 알았어, 알았어. 응. 아이고, 내려가자, 내려가자. 내려가자, 내려가자, 내려가자. 내려가자, 내려가자. 내려가자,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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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우리 아가들. 내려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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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자. 내려가자. 옳지. <laughs> 거기부터 달려갔어. 응? 그 기억했어. 응? <laughs> 기억했어. 거기 뭐가 있어? 응? 거기 뭐가 있어? <laughs> 어이구, 잘 됐나 보자. 꺼졌네. 우와. 좀 더 해야 되나? 조금 더 해야겠다.
좀만 더 하자. 좀만 더 하자. 일로 와. 일로 들어와. 좀만 더 하자. 응? 좀만 더 하자. 일로 들어와. 좀만 더 하자. 크림이 들어와. 아직 안 됐어. 좀만 더 하자. 일로 와. 크림이. <laughs> 옳지, 옳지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크림이 들어와. 크림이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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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<laughs> 조금 이따 줄게. 아직 안 됐어. 아직 안 됐어. 응? 아직 안 됐어. 좀만 이따 줄게. 응? 좀만 이따 줄게. 아직 안 됐어. 좀만 더 하자. 오. <laughs> 좀만 더 하자. 오. <laughs> 좀만 더 하자. 좀만. 오. 아직 안 됐어. 오이, 오이, 오이. <laughs> 좀만 이따 줄게. 좀만 이따 줄게. 응? 불을 꺼야겠구만. 좀만 이따 줄게. 이거 봐, 아직 어두워. 깜깜해. 깜깜해 아직. 이따 줄게. 응? 이따 줄게. 어? 좀 이따 줄게. 좀 이따 줄게. <laughs> 지금 아직 안 됐어. <laughs> 아직 안 됐어.
이가탄 먹어본 사람들이 말합니다.
아직 안 됐어.
성분의 차이가 효과의 차이를 만듭니다.
<laughs> 아직 안 됐어.
내가 아침에 추워. 쓰레기 개수도 많아서 다 빼야지. 일주일에 또 보관해야 돼. 이거 돈 없는 사람 따로 못 먹겠어. 이 19만 원. 저거 죽어도 좋네. 기분이.
우리 아가들 아직 식히고 있어. <laughs> 좀 이따 줄게. 응? 좀만 식혀서 줄게. 좀만 식혀서 줄게. <laughs> 우리 크림이 조금만 식혀서 줄게. 금방 있어. 응? <laughs> 금방 줄게. 오, 금방 줄게. 아, 빨리 안 식어 저게. 응. 오, 응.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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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. 우리 아가 잘 먹네. 응? 아이, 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. 우쭈, 우쭈, 우쭈. 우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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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쭈. 우야, 우야, 우야. 아이고, 우리 아가. 아이고, 시원해. 오야.